지난번 일본 갔었던 메르켈 독일 총리가 과거사 문제에 대해서 아베 총리 가슴 뜨끔하게 하는 말들을 많이 했습니다. 이번엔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또 일본에 갔습니다. 과거사 문제에 대해서 어떤 말 했을까요? 최명신 특파원 리포트 보시겠습니다.
유엔 세계재해위험경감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일본을 찾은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아베 총리에게 쓴소리를 했습니다. 반 총장은 일본의 공영방송 엔에이치케이와의 인터뷰에서 한중일 사이에는 역사인식을 둘러싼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다고 지적하고 동북아 지도자들이 더 나은 미래를 바라보길 진심으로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일본 지도자가 보다 대국적인 미래지향 비전을 가짐으로써 역사인식을 둘러싼 대립이 최대한 조기에 해소되기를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미래지향이라는 단어는 아베 총리가 동북아 역사인식 갈등과 관련해 즐겨 쓰는 표현입니다. 반 총장은 거기에 대국적이라는 수식어를 추가해 아베 총리가 이웃 국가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역사인식을 토대로 미래를 지향해야 한다는 견해를 피력한 겁니다. 이는 아베 총리가 팔월 십오일을 즈음해 발표할 예정인 종전 칠십 주년 담화를 염두에 둔 것으로 풀이됩니다. 반 총장은 앞서 지난주 유엔 주재 일본 특파원들과의 회견에서도 과거 식민지 지배와 침략에 대한 반성을 명기한 무라야마 담화의 표현을 계승하는 데 부정적인 아베 총리를 견제했습니다.
For greater peace and harmony. Japanese government will make forward-looking, future-oriented vision for greater peace and harmony.
반 총장은 이십일 세기는 아시아 태평양 시대인 만큼 동아시아 경제대국인 한중일 세 나라가 협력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며 관계 개선을 다시 한번 촉구했습니다. 반 총장은 이어 현재 남북관계는 최악이라고 진단하고 남북이 대화와 교류를 늘려 한반도 통일을 향한 한 걸음을 내딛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도쿄에서 YTN 최명신입니다.